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트로트 스타 김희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특히 어르신들께서도 깜짝 놀라실 만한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 10가지를 준비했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김희재는 가수가 되기 전 육군에서 군 복무를 했습니다. 군악대에서 활동하며 음악적 감각을 더욱 발전시켰다고 해요. 군악대에서 쌓은 경험이 지금의 김희재를 만드는데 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김희재는 어릴 때부터 트로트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습니다. 초등학생 시절부터 각종 트로트 대회에 참가했을 정도로 트로트를 향한 열정이 남달랐다고 해요. 많은 분들이 김희재를 미스터트롯으로 기억하시겠지만 그의 실력은 이미 그 전에 입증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프로그램을 통해 더 많은 대중에게 사랑을 받으며 큰 도약을 이뤘죠. 알고 계셨나요? 김희재는 어린 시절 아역 배우로도 활동한 경력이 있습니다. 드라마 토지에 출연하며 연기자로서의 면모도 보여줬는데요. 이 경험이 무대 위에서의 다채로운 표현력으로 이어졌습니다. 김희재는 팬들과의 소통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수입니다. 팬들에게 고마움을 자주 표현하고 팬들 역시 김희재의 따뜻한 마음에 반해 그를 더욱 응원하게 된다고 하죠. 김희재는 노래뿐만 아니라 춤과 무대 퍼포먼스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자랑합니다. 특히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유쾌한 에너지와 카리스마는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김희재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에도 도전하는 가수입니다. 발라드, 팝송 등 여러 장르의 곡들을 소화하며 다재다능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죠. 김희재는 학생 시절에도 음악에 대한 남다른 재능을 보였다고 해요. 학교에서 열리는 각종 음악대회에서도 우수한 성적을 거뒀다고 하니 타고난 음악적 감각이 있었던 거죠. 김희재는 봉사활동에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꾸준히 나눔을 실천하며 팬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김희재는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 활동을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여러 장르의 음악과 무대로 여러분들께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이 몰랐던 김희재의 10가지 사실을 알아봤습니다. 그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 더 큰 응원과 관심 바랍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